우리
그냥 씨발 6번
나나.
뚜비 나나.
아? 뚜비야?
뚜비 나나.
뭐라 나 보라돌이다. 보라돌이 시대 아니야.
아,
너 니네 맞아?
이렇게 두
어렸어.
니네 보라돌이야?
번씩 갔다가는
조금 봤었어요.
응. 아, 그거 못 봐.
아니 처분이 좀
예, 유형 개념 특강 1번과 개념 특강 2번은 네, 안 할게요. 요런 게 나올 확률이 큰데 저는 안 하겠습니다. 내신이요, 내신. 아직 틀리라고 내는 거예요. 솔직히 이런 거 이과에서만 나는 거예요.
야, 소유의 정수부분이 뭐야?
저는 이거 하겠습니다. 유형 4강 하겠습니다. 사실 유형 4강이 나을 것 같아서.
가우스 그런 거 말고
그래서 유형 4강 해도 되나요?
네.
정수부분의 뭐가
유형 4강 보겠습니다. 유형 4강.
이렇게 소수부, 그러니까 진수가 1보다 작을 때에는 얘 세 번째 처음 튀어나오는 게 몇 번째야?
보세요. 유형 4강에. 설명을 다 해드렸어요, 내가.
그러면
설명을 이미 다 해드렸어. 아, 분명히 제가 유튜브에서 해드렸던, 내가 분명히 강의한 게 여기 있네요. 제가 뭐 설명했지? 이거 설명했죠. 여기 봐요, 이거.
얘는
이게 그림을 어떻게 그린다 그랬죠, 이거?
그냥 기본적으로
선생님. 아, 그러면 안 돼. 내가 분명히 설명했어, 이거. 내가 분명히 설명했는데, 저번 시간에 이거.
양갈래.
이거 뭡니까? 싸대기랬죠. 오른쪽 싸대기.
얘는
오른쪽 싸대기입니다. 오른쪽 싸대기. 오른쪽 싸대기야. 그래서 그림이 어떻게 그리죠?
아니면
루트니까 그냥 이렇게 그려져. 얘만 그린 게 아니라 여기서 똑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또 간다고, 이렇게. 그 다음 얘죠?
얘는
얘는 지수잖아요. 지수.
그러니까 이게
지수니까 증가죠. 증가니까 여기 갈 거예요.
아 이거
이렇게. 갔을 때 뭐 만나는 이 점이 있습니다. 그렇죠?
얘는
이 점들을 뭐 하라고 했어요, 지금? 실근의 개수가 몇 개이냐? 한 개는 맞고요. 여기서 만날지 안 만날지. 그러니까 여기가 결정인데 여기가 만나도 되고요.
그러니까
안 만날 수도 있고, 혹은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요. 두 점에서 만날 수도 있어요. 그건 나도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는 일단 한 점은, 여기는 일단 100%야.
이미 얘는
됐지, 지금? 그러니까 나는 이쪽 부분만 따지면 돼, 이쪽 부분만.
얘는
이쪽 부분만 따지면 돼, 이쪽 부분만. 어떻게 쓰지?
우리가
2의 2분의 x와 얘죠, 얘. 얘와 로그 루트 2의 양수 부분만, 양수. 요거에만 관계만 알면 될 것 같아요. 요거 관계만.
얘는 로그 n이 뭐야? 1이고
지금 제가 봐도요, 되게 어려워 보여요.
그래서
쟤도 쉽지가 않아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2분의 5
저도 쉽지가 않아요, 사실은. 네. 쉽지 않습니다. 너무 어려워요, 지금. 그래서 얘를 자세히 보니까 2의 2분의 1과 x로 보여요, 제가. 그래서 얘를 보시면 루트 2의 x승이에요. 됐죠? 하나는 뭡니까? 함수와 함수로 보냈죠? 하나의 함수. 얘는 fx, 얘는 gx. 이렇게요. 그래서 제가 저번 시간에 알려줬지? 지수와 로그가 나면 반드시 뭘 의심하라 했어? 얘네들이 서로 설마 역함수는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보셔야죠. 됐어요, 지금? 오, 희한해요. 얘네들은 서로 어떤 관계입니까? 역함수 관계가 맞아요. 맞나요? 이해되겠어, 지금? 이해되겠니? 얘랑 얘랑 역함수 관계가 이해돼? 이해 안 가면 우리 써봐야죠. 이렇게 써야죠.
y인데 바꿔치기 하면 x, y예요.
왜 조금 안 돼?
그래서 얘 넘겨보세요. Y는 로그의 루트 2의 x. 예. 역함수 관계 맞습니다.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얘네들이 교점 관계 식이 너무 어렵습니다. 식이 어려우니까 나중 봐. 역함수란 뭐래서 y는 x의 대칭이다고요.
얘 우리 어떻게 하는 거야?
됐니? 그러니까 얘하고 얘의 관계를 보겠다고요. 루트 2의 x와 누구랑 보겠다고? y는 x의 관계식을 보겠다고. 자, 이해되셨어요 지금? 자, 넣어보세요.
마이너스 1도 어떻게 되는 거야?
0 안 되죠. 0.
이게 그래.
1도 안 되고 뭐가 됩니까?
바꿔서
하나 있죠? x가 얼마일 때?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얘는 더하기
2인 경우 보이시나요? x가 2가 되면 얘는 얼마지? 2죠. 얘도 2죠. 됩니다.
1이 되네?
이해되셨어 지금? x가 2일 때 맞나요? 다른 수들로 넣어봐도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해되셨어? 그럼 이 말은 뭐야? 아, 그림이 조금 안 맞긴 하지만 y는 x가 있어.
원래 그 71번 어떻게
얼마? 이게 얼마라고 이게? 이게 2래. 이것도 얼마? 2야. Y는 x니까 2,2에서 뭐냐? 딱 접하는 겁니다. 됐어요 지금? 그래서 교점이 1개, 2개가 정답이에요. 끝.
X의 표현의 복잡한 뭔가 이렇게 복잡한 거 안에서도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됐어요 지금? 왜 3개야? 쌍놈 새끼. 더 있다고? 더 있다고? 얘 더 있네.
4가 돼요.
아, 4가 있네. 센스가 없네. 이거는 푸는 방법이 선생님이 어떻게 풀어요? 예, 대입하는 수밖에 없어요. 이거 방정식 못 풀어요. 2하고 4가 있네요. 죄송합니다.
어,
다시 전정. 그래서 요렇게 지나가요. 2, 4 이렇게.
이렇게 하면
하나, 둘, 세 개. 됐니? 요런 게 심화학습. 그 유형 1, 2, 3번도 문제가 좋은데 됐습니까?
아니 이거 지수끼리 더하면
넘어갑시다. 뭐 다 했네. 예. 자, 다 했네요 진짜로. 자, 불러드리는 거. 자, 불러드리는 거 숙제로 해오십니다. 불러드리는 거 숙제로 해오세요.
왜 그래?
1번, 2번, 3번, 4번, 5번, 1, 2, 3, 4, 5번입니다.
아, 이거 그래 뭐를
6번, 7번, 8번, 젠장, 9번, 10번.
이거
전부 다 합니다, 여기는. 어쩔 수 없네요, 저도.
38이면
다음은 11번부터 부를게요.
1이 돼.
아, 참나, 이것도 좋은 놈.
2에서 1 뺀 거 1이고 1에다가 이거 더하면 2분의 11?
11, 12, 13, 14,
맞아?
15. 전부 다 하라 그래.
어? 아니네.
미안하네. 아.
2분의 3. 2분의 3.
16.
뭐야,
뭐 다 하게 생겼어, 이거.
계산이 아,
19번 이렇게 해요. 19번. 다음 넘기죠. 넘겨보세요. 네, 또 있어요. 문제가, 왜냐면 여기가 문제가 많어. 아, 진짜 하기 싫다. 맞지? 응.
잠깐만, 아니 그냥
아, 진짜 21, 22, 23, 24, 25. 이 다섯 개 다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고득점 변별력 문제 하겠습니다. 변별력 문제.
세제곱을 하면 이게
할만한 것만 할게요. 너무 어려운 건 안 할 테니까. 28번과 29번만 할게요. 28번, 29번. 숙제가 많네.
1
어차피 내가 할 거 아니니까.
세제곱을 하면 그러면
그 다음에 또 있나요?
1 더하기 2분의 3이 1 더하기 2분의
98쪽에? 또 있어요? 98쪽에? 있어요? 나는 없어서. 98쪽 잠깐 피죠.
4.
야, 숙제가 너무 많지? 미안해. 죽을 짓을 했어, 내가. 문제가 근데 너무 괜찮은 게 있어서.
내가 잘못했는데?
진짜. 30번과 32번만 할게요. 30번과 30번과 32번만 할게요. 여기까지만 할게요. 됐어요, 지금?
네.
그럼 이렇게 되면 다 끝나고요. 수력 충전 숙제가 굉장히 많죠.
아니야.
네, 지수 로그 다 풀어오시면 됩니다. 삼각함수 되기 전까지 다 풀어오시면 돼요. 그래서 이것을 수요일 날은 다 안 끝날 것 같고 금요일까지 이어서 갈 것 같아요.
다 단원 총정리도 해요.
됐어요? 예, 전부 다 풀어오세요. 단어 총론까지.